얼굴에 여드름 자체가 심했을 때가 있었어요. 화농성 여드름 같은 거 생기지 않나요? 완전 피지 엑기스 같이 농축된 피지 덩어리? 제가 실제로 몇 통째 쓰고 있는 연고입니다. 수술을 하더라도 깨끗하게 없어지기가 힘들어요. 이 경우는 이제 흉이 지는 거죠. 반창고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누워서 자기 암시를 합니다. 이 피지 낭종들을 관리하는 방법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뷰티 천재 이눔시키입니다. 여러분, 가끔 귀 옆이나 목, 심지어 등 쪽에 화농성 여드름 같은 거 생기지 않나요? 가렵고 아프기까지 해서 삶의 질이 떨어지는 이 여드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건 여드름이 아니라 피지낭종, 표피낭종이라고 하는 염증의 일종인데요. 저도 지금 귀 옆에 나서 관리 중이에요. 지금 많이 가라앉았는데 제가 되게 오랫동안 이 피지낭종에 시달렸었거든요. 근데 꾸준히 관리를 해주면서 지금은 많이 나아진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피지낭종, 표피낭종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른 시작할게요. 저는 특히 피지낭종이 귀 옆에 나요. 귀 뒤에 난다는 분들도 있고 등에 난다는 분들도 있었는데 제 경우엔 생리할 때나 면역력 떨어질 때 항상 귀 옆에 이렇게 낭종이 올라왔습니다. 위치가 참 애매한 게 이렇게 머리 귀에 걸다가 쓸리고 이게 재발도 또 너무 잘 돼요. 잊을만 하면 나고 또 잊을만 하면 또 나고. 그래서 제가 이걸 없애보려고 노력하면서 알게 된 예방법 그리고 났을 때 관리법도 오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피지낭종 원인은 우리 피지선 속에 있는 피지들과 노폐물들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해서 그게 고이게 되면 피지낭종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피지를 배출해야 되는데 모공이 막혀 있으니까 나가지 못하고 고이게 된 거죠. 여드름 나는 원리랑 똑같죠. 그러면 이 현상이 왜 일어났냐? 사실 정확한 원인은 알 수 없음입니다. 유전적인 원인, 호르몬, 생활습관, 저처럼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라든지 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서 정말 골치 아파요. 근데 의사 선생님께서 이런 염증은 사실 정말 원인이 너무 다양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낭종이 나는 건 어쩔 수 없으니까 이제 예방법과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피부과, 가정의학과 선생님께 여쭤보고 터득한 방법들인데요. 이런 원인이 다양한 증상은 생활 습관으로 바로잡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약 처방은 일시적인 염증만 가라앉히는 거라서 재발하기가 너무 쉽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 방법은 기름기가 적은 식단입니다. 얼굴에 여드름 자체가 심했을 때가 있었어요. 저때 식단 진짜 말도 안 나옵니다. 온통 기름기에 첨가물에 완전 더티식만 먹었었는데 요즘은 채소, 과일 위주로 먹고 건강한 지방, 단백질 위주로 먹고 있어요. 그러니까 낭종이 거의 안 올라옵니다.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금방 낫더라고요. 옛날엔 낭종이 한 번 나면 두세 달 이상 갔었는데 요즘은 한 보름 만에 금방 가라앉습니다. 확실히 회복하는 게 빨라지더라고요. 어쨌든 낭종이 피지 때문에 생긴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피지 양을 조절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름기 적은 식단입니다. 그래서 몸에 여드름이 많이 난다거나 좀 여기저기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몸에 염증이 많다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확실히 이 식단이 미치는 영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꼼꼼한 클렌징입니다. 세수할 때 이 귀랑 헤어라인 부분을 놓치기가 쉬워요. 귀 옆에 비눗물이 뭉쳐있다든지 헤어라인 속에 물기가 고여있다든지, 그래서 그게 피지가 쌓이게 되는 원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세수할 때 거품을 먼저 걷어내고 씻어내는데요. 귀 옆이랑 헤어라인을 특히 신경 써서 거품을 걷어내줍니다. 남자들 면도할 때 거품 걷어내는 그런 느낌으로 물칠할 때도 이렇게 어푸 어푸 하면은 비눗물이 귀 쪽이랑 헤어라인에 다 넘어가더라고요. 넘어가지 않게 살살 씻어주시고 다 헹구고 나서도 수건으로 꼼꼼하게 물기를 닦아줍니다. 물이 고여있는 상태로 방치를 해도 안 좋거든요. 그래서 드라이기로 간단하게 말려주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깨끗한 베개 커버입니다. 베개 커버는 조금만 관리를 안 해줘도 먼지가 엄청 잘 쌓이더라고요. 특히 베개가 이렇게 옆으로 누워 자게 되면은 귀랑 옆 볼이 닿잖아요. 그럴 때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베개 커버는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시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다이소에서 파는 먼지 떨이? 먼지 제거기? 뭐라고 하지? 아무튼 요런 거 되게 싸게 팔아요. 간단하게 먼지만 제거해 주셔도 안 하는 것보단 훨씬 낫더라고요. 이런 사소한 생활 습관이라도 꾸준히 관리를 해주면 점점 염증이 개선될 겁니다. 자, 그 다음은 낭종이 났을 때 관리법입니다. 앞의 방법들로 예방을 해도 낭종이 나버렸다. 그러면 빨리 가라앉혀야겠죠. 첫 번째는 절대 손으로 짜지 마세요. 낭종 안에는 일반 여드름 피지보다 훨씬 딱딱한 케라틴 성분이 많아요. 완전 피지 엑기스 같이 농축된 피지 덩어리? 그래서 엄청 꾸덕하기 때문에 손으로 짠다고 해도 나오지도 않고, 억지로 압력을 줘서 짜낸다고 하더라도 안에서 낭종 주머니가 파괴되면 주변 피부 조직이랑 이렇게 유착돼서 수술을 하더라도 깨끗하게 없어지기가 힘들어요. 이 경우는 이제 흉이 지는 거죠. 그래서 절대로 직접 짜거나 손대지 마시고 먼저 먹는 소염제로 가라앉히고, 그래도 심하다면 병원에서 압출 시술 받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이 압출 시술이 보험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집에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꼭 병원을 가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병원 가기입니다. 단순한 염증이 아니라 수술이 필요한 상태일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 침샘암일 가능성도 배제를 못하기 때문에 병원에서 검사로 확인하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저는 먹는 약이랑 연고로 관리를 하는 편인데요. 제가 실제로 몇 통째 쓰고 있는 연고입니다. 이거는 전문 의약품이라서 처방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효과가 좋아서 이걸 자주 쓰고 있습니다. 처방받을 시간은 없는데 응급 진정을 하고 싶다 하시면 요 세레스톤지 연고도 되게 좋아요. 이거는 처방 안 받아도 바로 사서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붓고 아플 때 응급 진정용으로 이 세레스톤지를 써주면 확 가라앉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너무 달라서 제가 추천해드린 이 연고들이 안 맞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해주시고 병원에서 직접 의사쌤과 상담을 하고 처방을 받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최대한 만지지 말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스쳐도 엄청 빨개지고 자극될 때가 많더라고요. 특히 염증이 피크로 많이 올라왔을 때 좀 그랬어요. 외부 접촉이 최대한 없도록 해주시되 반창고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붙이지 마세요. 왜냐하면 안 그래도 모공이 막혀서 이런 일이 생겼는데 반창고를 붙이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이니까 반창고 안에 땀이나 먼지가 고이게 되면 어, 총체적 난국이 되겠죠? 최대한 가만히 냅두는 걸로. 절대 손대지 말기. 마지막은 잠 잘 자기입니다. 몸에 이런 염증이 생긴다는 건 사실 컨디션이 안 좋다는 뜻이거든요. 질 좋은 수면 중에 나오는 건강한 호르몬들이 피부 세포를 회복시키거든요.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숙면을 하면 몸에 있는 염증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핸드폰 끄고 잠을 자세요. 자기 전에 핸드폰 하는 거 수면에 안 좋더라고요. 잠도 빨리 안 들고. 저도 자기 전에 핸드폰 하는 습관 좀 고치려고 하고 있는데 아, 어려워요. 어쨌든 잠 잘 자는 방법은 전 영상 중에 주름 탄력 관리법에 나와 있거든요. 거기서 참고해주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염증이 났을 때 제가 하는 루틴 알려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낭종이 났을 때 바로 병원에 갑니다. 뭐 처방받은 소염제도 먹고 하루 종일 최대한 의식하면서 만지지 않았어요. 저는 낭종 관리할 때 아예 머리를 묶습니다. 머리 이렇게 쓸다가 손에 닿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를 계속 묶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 꼼꼼하게 클렌징을 해줍니다. 다만 힘을 빼고 살살. 깨끗하게 한다고 힘줘서 씻으면 또 자극이 되더라고요. 거품이 쓱 지나가는 느낌으로 간단하게만 씻어줍니다. 그리고 물기가 아예 없게 꼼꼼하게 말려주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계속 습한 상태로 냅둬도 염증이 안 좋으니까 꼼꼼히 말려주시고 그 다음에 처방받은 연고를 발라줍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 저는 베개의 먼지를 최대한 제거하고 소독용 에탄올도 한번 뿌려줬어요. 평소보다 주변 환경을 더 깨끗하게 해주는 데에 중점을 둡니다. 누워서 자기 암시를 합니다. 절대로 옆으로 누워서 자지마, 이걸 한 열 번 정도 반복해요.
웃겨 보여도 효과 있습니다. 진심. 그리고 이제 푹 자면 확실히 염증이 나아지더라고요. 잠이 안 들면 백색 소음 같은 거 틀어놔도 몸이 릴렉스 되니까 그것도 염증이 완화되는 방법 중에 하나더라고요. 충분한 휴식과 깨끗한 주변 환경, 식습관 요렇게만 신경 써줘도 낭종이 훨씬 개선되더라고요. 자, 오늘 이렇게 피지 낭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게 웃긴 게 생기는 사람만 생기더라고요. 아예 안 생기는 사람은 이런 게 있는지도 몰라 하더라고요. 특히 저희 엄마. 건강하다는 증거겠죠? 어쨌든 이런 사소한 관리법들로 꾸준히 신경을 써주면 재발 주기를 늦춘다거나 아예 안 나는 좋은 방향으로 발전될 수 있습니다. 저는 아예 안 나는 건 아니지만 재발 주기가 두 달에 한 번 정도를 반년에 한 번 정도로 늦췄습니다. 지금도 난 지 일주일 좀 안 됐는데 좀 많이 가라앉은 편이에요. 처음에 났을 때는 되게 염증 심하고 노란 고름이 밖에 보일 정도였는데 지금은 거의 딱지만 앉은 상태입니다. 이 피지 낭종들을 관리하는 방법이 사실 여드름 관리하는 거랑 되게 비슷하더라고요. 어쨌든 이것도 염증 중에 하나니까 좀 염증에 좋은 습관과 약을 꾸준히 먹으면 확실히 개선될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봐주셨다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